자, 이분들은 각종 TV에 많이 나왔어요.
안녕하세요.
한국영화에서도 계속 나오시고 앞으로도 또 이제 나오십니다. 예.
자, 여러분, 칼 이거 삼키는 마술인데 여러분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마술사만 하는 겁니다.
칼을 마시고 있어요. 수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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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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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 워, 우와! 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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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, 하이! 박수! 이 보험에 들었어요, 보험에. 그러니까 관계없어요. 하다가 죽어도 뭐 보험료 다 죽대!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잘했어요. 자, 이어서
자, 그 다음에
다음에는 뭐가 나올까? 마술하면 비둘기가 나와야 되겠죠?
자, 이거 새장입니다. 새장. 새가 새장. 새장. 새가 나오죠?
더, 허이! 이 비둘기가 나올 줄 알았더니 비둘기가 비비비비 한다. 좀 박력 있게 좀 할 수 없을까?
새장에 새가 들어갔죠? 자, 그것이 없어지면서 헐!
그런데 그냥 봐주세요. 왜냐면 좀 엉망해요.
자, 새가 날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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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. 여러분, 같이 그 허영란이라고 옛날에 날아라 했잖아요. 같이 시작, 시작, 날아라, 날아라, 날아라. 했어요, 같이. 자, 호, 호, 우, 우, 우,
자, 됐어. 날라갔네요. 자, 오늘의 big magician 이선조! 폼이 좀 틀려 보이는데 잘 좀 부탁합시다. 자, 빈 깡통을 가져왔어요. 자, 두드려줘요. 두드려. 어이, 아무것도 없어요. 따서, 오마나, 역시 뭐가 틀리다. 이번 주 토요일 날 8시 30분에 KBS 보시면 저희가 얼굴에 나와요. 잘 보시고 박수 쳐주세요. 아유, 그만 가져가. 자, 여기에서부터 마술이 시작됩니다. 깡통에 물을 쭉 분명히 넣었어요. 그 다음 마술사가 마술을 걸고 허이! 내가 들고 있어. 안 나오지요. 안 나오지요. 마술을 걸어서 안 나온 거야. 그렇다면 여기에 이제 마술이 도망간 물을 다시 해서 툭! 다시 한번 이 물을 깡통에 다시 한번 부어보겠습니다. 없죠? 다시 한번 씌워보겠습니다. 없죠? 이건 뭐야? <laughs> 자, 과연 없을까요? 힘을 모아서 하이! 와싸메! 이런 거가 돈 안 주고 보는 마술 중에서 최고의 마술이다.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? 박수 한번 시작! 우와! 배가 고파서, 목이 말라서 물배를 채웠습니다. 여러분, 물배 아시나요? 물배, 물배. 그만 마시. 아, 나도 마셔야지. 혼자 다 마실 거야. 자, 노래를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제가요, 금년이 84세입니다. 그리고 내년이면 이제 84세가 되고 85세가 돼요. 내가 클 때요, 여러분하고 똑같이 컸거든요. 거의 비슷비슷하신 분도 많이 계시네.
그런데 그때 그 무렵에요, 보릿고개라고 있었어요. 저희가 6.25 사변 막 일어나고 난 뒤에 학교를 다니고 그래서 그때는 이 봄철에 되면 먹을 게 없어가지고 뭐 밭에 가면 나오는 그 나물도 갖다 먹고 내가 옆에서 뭐 잡음이 들어오니까 내가 얘기하다가 왔다 갔다 하는 그래.
보릿고개 노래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보릿고개 지금 부를 거예요. 그래서 그때 그 시절에 보릿고개라고 그래서 너무나 못 먹고 못 살아서. 그런데 이렇게 저희 형제가 팔남매인데 딱 보면 밥상을 쫙 갖다 놨어요. 어머니가 밥을 다 퍼줬는데 어머니 밥은 유난히 고봉밥이야. 근데 나는 밥이 조금 줘. 그래서 속으로 그랬어. 아예 나 밥 좀 많이 주시지 왜 어머니만 저렇게 많이 펐을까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지나다가 부엌에 볼 일이 있어서 갔더니 어머니가 부뚜막에 앉아서 식사를 하고 계시는 거야. 혼자 앉아서 그 많은 밥을 혼자. 그래 관심 있게 내가 딱 쳐다봤어. 어머니가 드실 밥이 없어서 위에만 밥으로 덮어놓고 안에는 시라고만 있었던 거야. 자식한테 한 톨에 더 주기 위해서 어머니는 자기는 굶었던 거야. 그리고 아까와 같이 물 베어 먹고 나는 배불러다 배불러다 너희들이나 다 먹어라 했어요. 이렇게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은 저희 세대를 80세대 우리 세대들을 그렇게 키우셨어요. 근데 내가 어머니 아버지한테 그렇게 효도를 했느냐? 안 했어요. 저도 늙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불효자는 문이다 하는 마음처럼 제가 어머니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어머니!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하얀 밥을 한번 올려드리고, 밥을 올려드리고, 그 다음에 밥 올려놨고요. 진성의 보릿고개를 한번 실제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모시겠습니다.
여러분, 네, 가슴 아픈 추억의 노래 보릿고개 1절만 함께 불러드리겠습니다. 노래를 하면서 마술하니까 마술을 보시면 돼요. 집중적으로. 아니야.
뛰지 마라 내 거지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저는 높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손 잊고 살았던 한마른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 한숨이었소. 여러분 박수 주세요. 아예 울지 마라 내 거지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저는 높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손 잊고 살았던 한마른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 한숨이었소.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 통곡이었소.
차렷! 경례. 예, 예.